Jesus, Jesus will. I know he will. I know he will.
제가 뉴욕에서 경험했던 것 중에 진짜 베스트? 베스트에 꼽습니다. 지금 마음으론 일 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딜 가는지 아시나요? <laughs> 저는 지금 어딜 가게요? <laughs> 지금 조금 신났는데 저는 지금 가스펠을 들으러 갑니다. 하, 제가 하고 싶었던 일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일요일만 들을 수가 있어서 일요일마다 아, 가야지 가야지 하면서도 좀 안 가게 되었다? 못 갔다? <laughs> 좀 정신을 차리고 지금 가스펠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자연사 박물관인가 봐요. 좀 이따 와야지. 저거 틀이 웃기지? <laughs> 막 저 지금 너무 너무 난잡하다. 저는 지금 어딜 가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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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렘에 갑니다. 할렘. 일요일 아침에만 가스펠을 들을 수 있는데요. 사실 할렘이라는 곳이 좀 위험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고 또 제가 묵고 있는 곳이 할렘에서 멀다 보니까 잘 안 가지게 되더라고요. 기회를 못 찾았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프랑스 남자애가 가는 거예요. 아침부터 일찍. 그래서 너 어디 가냐? 그랬더니 가스펠 들으러 간대요. 아, 맞다. 나 가스펠. 사실 가스펠이라는 건 교회에서 하는 거니까 그 수많은 교회만큼 가스펠 하는 곳도 많겠지만 좀 이렇게 유명한 곳들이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보가 네이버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침에 그 프랑스 친구가 알려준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프랑스 친구가 알려준 곳은 퍼스트 어쩌고 저쩌고 였습니다. <laughs> 알아서 가주실 거예요, 기사님이. 제가 이렇게 리프트를 타는 이유가 어, 그 무제한권이랑 비교해보면 별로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특히 친구 추천을 받으면 한 번 탈 때마다 이 달러 할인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 점 몇 달러에 가요. 그러면 이렇게 두 번 타면 지하철 무제한권이랑 똑같거든요. 사실 저는 걸을 때가 훨씬 많고 어떨 때는 무제한권 있어도 걸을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탑니다. 네, 무제한권 두 번 결제했었는데 아깝더라고요. 이건 안 아깝나? 예, 이거는 뭔가 좋잖아요. 서비스도 좋고 시간 아끼고 금액 차이 많이 안 나고 어떻게 계산하면 금액 조금 들고 그래서 저는 반반? 둘 다 같이 이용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뉴욕 여행에서. 전 그럼 며칠 썼던 거야 여기에? 이렇게 방송에서도 가스펠이 나오네요. 이분도 크리스찬이래요.
이분은 가나에서 오셨대요. 그래서 샘 오취리를 소개해 주었답니다. 음, 근데 아는 사람이래요. 근데 제 생각에는 비슷하게 생긴 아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hundred and ten. You see the circle? We went, yeah, after the circle, Harlem.
아하. 아, 여기가 지금 할렘이래요. 아직까지는 그냥 깔끔한 동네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저기 흑, 흑형 언니? 어, 멋있는데 언니 아니고 오빠지? <laughs> 줄이 엄청 길어요. 오! 완전 길다. 완전 흑인 친구들도 많고. <gasps> 예! 저는 여기에 줄 섰는데 어, 여기 안내해 주시는 분이 뉴욕 사냐? 이래가지고 음, <laughs> 그냥 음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tourist 줄 아니고 여기 진짜 사는 사람들이 서는 줄에 세워줬어요. 네. 뭐 큰 차이는 없겠지만 여기 사는 사람들이랑 같이 줄을 서 있으니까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뒤에 언니가 여기 best church라고 해줬습니다. 그래서 뭔가 마음이 뿌듯해요. 잘 찾아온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아비시니안도 한번 가보려고요. 그리고 뒤에 언니들이 여기 근처에 괜찮은 레스토랑도 추천해 주셨어요. 이거 보고서 맛있는 음식을 할렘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이렇게 와서 줄 서가지고 교회 들어가면 되는데 왜 굳이 투어 회사를 끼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비싸더라고요. 육십 달러? 그리고 교회도 좀 이렇게 큰 교회가 아니라 조그만한 변두리 교회를 가는 것 같아요. 규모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여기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베스트 교회에 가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저 그럼 얼마를 아낀 거야? 근데 여기 차비 이 달러 들었으니까 오십팔 달러. <laughs> 사실 걸어도 올 수 있었던 거리이기 때문에 육십 달러 굳었습니다. 자유여행은 이런 재미, 돈이 굳는 재미. <laughs> 이런 분위기입니다. 뭘 나눠주네요. Good morning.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자잔. <gasps> 나 맨 앞줄에 앉아야겠다. 거의 앞줄. 진짜 나 앞줄에 앉을 수 있어?
There's no God like our God. There's no God like Jehovah.
끝났습니다. 완전 감동이었어요. 완전. 진짜. 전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부분 여기에 현지인들이 앉고 대부분 관광객들은 저기 위에 앉는 것 같습니다. 끝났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반 정도 이루어지고요. 제가 뉴욕에서 경험했던 것 중에 진짜 베스트? 베스트에 꼽습니다. 지금 마음으로는 일 위. 최고였어요, 최고. 안녕하세요. 여기는 할렘입니다. 왜 할렘에 왔느냐? 이 낮부터 바로 가스펠을 또 들으러 왔어요. 저번에 할렘에서 가스펠 들었을 때 무한 감동을 받아가지고 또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하철이 또 지연이 되어가지고 지금 조금 늦었어요. 십 분 늦었는데 들여보내주겠죠? 제발 이거 보려고 어제 일찍 잤단 말이야. <laughs> 엄청 일찍 잔 건 아니지만. 이 교회에 왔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일단 여기는 조그마한 교회예요. 제가 금방 갔던 곳은 어, 어린이 예배, 청소년 예배 이런 거였어가지고 저는 약간 메인 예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친절하게 알려주더라고요. 또 감동적이게. 교회가 엄청 엄청 예뻐요. 제가 온 교회는 이 교회입니다. Convent Avenue Baptist Church. 교회 이쁘죠? 분위기는 제가 전에 갔던 교회보다 훨씬 따뜻하고 어, 안내해 주시는 분들도 엄청 친절했어요. 저는 사실 근데 여기를 가스펠 때문에 온 거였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가스펠보다 설교의 말씀을 많이 해서 네, 저는 그 전에 교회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막 저번에 교회에서는 진짜 엄청 <gasps> 그 교인들 사이에서 감동을 엄청 받았거든요. 그래서 막 눈물도 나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 정도의 감동은 없었어요. 원래 한국에서 교회를 다니시던 분이시라면, 그리고 영어로 이런 설교를 들을 수 있으신 분이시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무교이다 보니까 이 차분한 분위기에 좀 몽롱해졌었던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얘기하면.
Sunlight.